목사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우리 한국의 최초의 장로교 선교사님으로 우리가 살폈고, 두 번째 시간은 이제 새문안 교회를 창립한 그 스토리를 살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인데요. 이제 부인 릴리아스와의 결혼과 선교에 관한 내용입니다. 언더우드 목사님이 조선에 오셔서 활발하게 선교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사 년째 되는 해에 한 여인을 만납니다. 그 여인이 바로 조선의 의사의 신분으로 선교를 하러 온 릴리아스 호튼이라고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자, 한 가지 묻습니다. 여러분, 일 더하기 일은 뭘까요? 예, 여러분, 우리의 수준은 그것밖에 안 되나요? 자, 일 더하기 일은 어, 뭐가 될까요? 예, 보조개인가요? 예, 일 더하기 일은 뭐니까 이렇게 보조개를 하시는데, 우리 집사님 일어나셔서 한번 이쁜 보조개를 한번, 어, 제게 조금 전에 이렇게 하셨잖아요. 예, 자, 우리에게 기쁨을 선사 한번 해주세요. 자, 일어나셔서 그 이쁜 얼굴로, 보조개 얼굴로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 <laughs> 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랍니다. 예, 예, 정말 귀엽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런데 아, 물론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삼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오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백이 되기도 합니다. 자, 언더우드 목사님과 릴리아스의 만남은, 아, 두 분의 만남은 조선에서의 단순하게 두 배의 선교가 아니라 다섯 배가 되기도 하고 또 백이 되게 하셨습니다. 자, 우선 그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릴리아스 호튼, 여러분 어, 조선에 왔을 때의 어, 그녀의 모습인데, 아, 이때 여러분 그녀 나이가 몇 살쯤 아, 돼 보이나요? 아, 스물넷인가요? 예. 우리 권사님 그 짝지 만날 때 스물네 살이었어요? 아, 좀 더 됐어요? 예. <laughs> 아, 정말 백합처럼, 아, 릴리아스, 릴리가 백합이라는 말이잖아요. 정말 백합처럼 청순하고 아름다운, 아, 그런, 아, 소녀입니다. 이때 그녀의 나이가 서른일곱 살입니다. 예, 아주 젊어 보이죠? 예. 아, 그녀는 조선의 서른일곱 살의 처녀의 몸으로, 아, 그렇게 오셨고, 그리고 그 다음에에 이제 언더우드 목사님을 만나서 서른여덟 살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아, 사실 이 릴리아스 호튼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더우드 목사님이 그녀를 가려서 항상 그녀에 대해서 이름은 생략되어지고 아내로 그렇게 불려졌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그녀를 좀 더 알아갈수록 어, 그녀의 전혀 다른 모습들을 우리가 알아가게 되는데, 첫 번째, 우리나라의 최초의 근대식 병원 제중원에 있어서 두 번째 여자 의사로 등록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아, 이제 아, 구한말에 아, 오신 두 번째 여선교사가 바로 릴리아스 호튼 선교사님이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 아, 그녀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왕후, 당시의 왕후가 누구죠? 예, 명성황후죠. 명성황후의 주치의로도 그렇게 불리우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녀가 특별히 문서에 선교를 열심히 하셨고, 그래서 그녀를 문서의 편집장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녀에 대한 다양한 이름이 불리는 것은 그만큼 조선에 와서 그 활동이 매우 왕성하고 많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자, 그녀는 천팔백오십일 년에 뉴욕 앨버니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그리고 그녀가 이제 한평생 아, 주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던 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십 대 초반에 매우 이렇게 유독한 아, 중병에 걸립니다. 의사들이 다 죽는다고 이렇게 준비하라고 있는 이제 그럴 때에, 그때 그녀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왕 죽는 목숨이니 나를 살려주시면 주께서 말씀, 무슨 말씀을 하든 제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고, 그리고 이제 한평생 복음을 위해서 제가 그렇게 선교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그녀의 몸은 극적으로 다시 회복되는데요. 그녀는 몸이 이제 회복하고 난 다음에 그가 기도했던 그 소명의 기도처럼 이제 아, 앨버니 신학교 입학을 하고 졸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선교를 가기 위해서 이제 선교지의 의료 기술이 필요함을 깨닫고 시카고에 있는 여자 의료 전문 대학을 진학해서 이제 졸업을 하고 학위를 받고 의사가 됩니다. 그녀는 원래 인도로 선교로 가기로 했는데, 그때 또 이제 성령께서 우리 조선을 너무 사랑하셔서 이제 그녀에게 조선의 선교 보고를 듣게 하시고, 그래서 조선으로 선교 오기로 결심을 합니다. 아, 그녀가 이 조선 제물포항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가 천팔백팔십팔 년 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였는데요. 그때 처녀의 몸으로 첫 발을 내디뎠던 당시에 이제 조선 제물포 항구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의 감회라고 하는 글을 그녀의 일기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한번 다 같이 한번 우리 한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낭독하실까요? 다 같이 낭독합니다. 구름이 가득했고 바람이 불던 날 제물포 항구에 내렸다. 알 수 없는 냄새가 가득했고 개펄은 삭막했다. 거리엔 거친 검은 긴 머리를 한 가닥으로 따 내린 알 수 없는 모자로 머리를 가린 사람들로 넘쳐났다. 생김새로 보아 몽골족처럼 보였고 입고 있는 옷은 중국, 일본의 것과 비슷했다. 평온한 숲과 교회가 있는 언덕을 볼 수 있는 사랑하는 내 조국 대신 내가 택한 곳, 조선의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다. 이렇게 까뮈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조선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이제 제중원에 들어갑니다. 당시 제중원에는 이제 남자 의사 선교사들이 주를 이루는데요. 당시만 하더라도 조선의 여자들은 자신의 손을 남자들에게 잡히는 것만으로 해도 정절을 잊어버렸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제 아무리 몸이 아프고 병이 많아도 남자들이 진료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바로 조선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에 이제 여자 의사가 들어왔으니 그 제중원에는 얼마나 이제 웰컴을 하고 그리고 위로가 되고, 또 그 당시에 많은 여인들이 부인병을 비롯해서 몸에 여러 전염병이나 또 이렇게 이 피부병들이 많았는데요. 그때서야 비로소 자신의 몸을 여자에게 내어 맡기면서 그녀의 활동은 그 누구보다도 소중한 의료 선교 사역을 하고, 그리고 많은 여인들에게 그렇게 소문이 나고 그리고 퍼지게 되는데요. 자, 이 소문이 이제 나중에 명성왕후의 귀에까지 들어가서 이제 그녀를 만나는 조우를 하게 됩니다. 우선 릴리아스는 조선에 와서 아, 초창기는 두 가지 일로 매우 바빴다, 바빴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의사로서 환자들이 끊임없이 몰려오는, 예, 어, 여자 환자들과 아이들이 끊임없이 몰려오는 그 환자를 하루 종일 그렇게 돌보기도 했고, 그리고 저녁에 시간이 나면 낯선 언어, 이 한글에 대해서 또 한자에 대해서 그렇게 또 열심으로 배워서 어떻게 하든 이제 이 조선 사람들과 영어로가 아니라 한글로 소통하려고 하는 그녀의 노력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릴리아스는 늘 겸손하게 그리고 아주 밝게 웃는 얼굴로 환우를 돌보았고요. 그래서 많은 환우가 고쳐지고 그리고 위로를 받음으로 그녀의 귀가 누구의 귀까지 들어갔다고요? 그녀의 소문이 우리나라 왕후 명성황후의 귀를 들어가면서, 그래서 명성황후가 그녀에게 궁으로 들어오라고 하는 전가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명성황후를 만나게 되는데요.
자, 릴리아스는 명성황후와의 첫 만남과 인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그녀의 일기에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선교사들이 한 대단한 일들 가운데 하나가 사실 구한말 때 역사적 자료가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역사적 자료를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선교사들이 많이 기록을 했는데요. 이런 점에 있어서 이제 선교사들의 업적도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겁니다. 자, 감회입니다. 자, 한번 다 같이 한번 어, 한번 우리가 낭독해 볼까요? 합독합니다. 진주나 호박, 단추가 달린 노란 비단 저고리와 조끼, 길고 단아하게 떨어지는 비단 치마를 입고 앉아 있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우아했고 내가 만났던 조선의 귀부인들과 마찬가지로 머리는 가운데 가르마를 타고 족을 잤다. 커다랗고 정교한 황금 머리핀이 꽂혀 있었다. 제물포에서 처음 그 느낌과는 전혀 딴판이었다. 완전히 세련됐다. <laughs> 예, 아주 품위 있고 우아하고 아주 세련된 명성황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했는데요. 당시 릴리아스의 나이는 명성황후와 나이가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느낌과 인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명성황후가 이제 릴리아스에게 자신의 주치의로 부탁했을 때 그녀는 기뻐하고 흔쾌히 수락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릴리아스의 마음속에는 조선의 국모를 자기가 잘 섬기고 치료하면 또 한 사람이 변화되어 복음에 큰 영향력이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주신 소명으로 받아들이고 이제 명성황후의 주치의가 됩니다. 명성황후에게도 릴리아스와의 만남은 아주 특별했는데요. 그것은 명성황후가 외국의 첫 번째 만난 여성이 바로 릴리아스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녀를 통해서 서양 문물에 대해서 이제 소식을 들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당시에 여러분 명성황후가 그를 시해하려고 하는 살벌한 분위기가 얼마나 많았나요? 그런데 자신의 몸을 유일하게 정말 저고리를 풀고 온몸을 벗어서 정말 그대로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릴리아스였다고 하는 것이죠. 서로가 좀 더 알아가면서 명성황후는 릴리아스의 품위와 인격과 그의 의술의 실력을 알아보고, 그리고 그녀를 이제 친구 또 자매 그렇게 서로 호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천팔백팔십구 년입니다. 삼월에 이제 호레이스 언더우드 목사님과 이제 결혼하게 되는데요. 그 언더우드 목사님도 이제 이 고종의 이제 일종의 서양 문물을 소개하고 자문하는 그런 자문역으로서 이제 고종을 보기 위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니까 두 사람이 <laughs> 눈이 맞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이제 아, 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결혼했는데요. 제가 아까 이때 릴리아스 나이가 몇 살이라 그랬나요? 예, 세월이 일 년 지났습니다. 어, 그녀는 나이를 안 먹나요? 그럼 몇 살인가요? 서른여덟입니다. 어, 언더우드 목사님 이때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서른 살이었습니다. 예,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는 사모님이 목사님보다 몇 살 더 연상인지 아마 계산하고 있을 겁니다. 비록 두 사람의 나이는 차이에서도 조선에 대한 선교, 두 사람에 대한 사랑과 믿음에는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의 아, 신혼여행이 나중에 알려지면서 유명한 에피소드가 되는데요. 자, 이들은 신혼여행을 이제 아, 여행지를 떠나는 게 아니라 조선의 선교 전도로 떠납니다. 예. 자, 다음 사진 한번 보시죠. 신혼여행을 마치고 나서, 아, 여기 보시면 우선 여러분, 어, 딱 봐도 파란색에 있는 분이 누굴까요? 예, 릴리아스 언더우드 목사님보다 몇 살이 많은 아내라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빨간색에 있는 <laughs> 이분이 바로 아, 언더우드 목사님입니다. 이분의 선교 여행은 이제 다른 어떤 하와이나 필리핀이나 그런 어떤 그런 아, 한적한 곳이 아니라 이제 아, 전도 여행을 떠나는데, 여기 이제 아, 뭐 지게꾼들이 있잖아요. 이게 다 성경책들입니다. 그리고 선교 용품들이에요. 어, 이분들이 나중에 우리 조선의 북쪽으로 주로 다니는데요, 한 천육백 킬로미터를 걸어 다닙니다. 예, 그리고 한 이백 명의 사람들에게 예, 이제 복음을 전하고 한 백 명이 성-, 세례를 받고요. 환자들은 한 육백 명을 그렇게 치료를 합니다. 예, 정말 애틋하게 아, 신혼여행을 갈 법도 한데 그만큼 조선에 대한 사랑과 헌신이 각별했는데요. 여러분 참고로 오해하지 마시고 들으세요. 예, 저도, 어, 집사람과 결혼하고 집사람이 나보고 신혼여행 어디로 가냐 그래서 <laughs> 제가 기도원 가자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서 집사람 데리고, 어, 기도원에 가서 오 일 동안에 기도원에서 각방 쓰고, 어, 그래서 나도 은혜를 받아야 되겠고 집사람도 은혜를 받아야 되겠고, 아, 그래서, 어, 기도원에 간 적이 있는데, 예, 어쨌든 그 생각할 때마다, 어, 좀 늘 좀 미안하기도 해요. 예. 자, 이들의 신혼전도 여행은 참으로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여행 중에 잘 때 볏짚을 깔아 깔고 자기도 했고요. 그 당시 뭐 여러분 뭐 여인숙 여관이 있었을까요? 예. 빈대와 이 벼룩으로 인해서 어, 잠을 설치기도 하고 때로는 산적들의 습격을 받기도 하고 그러니까 위험천만한 일을 겪습니다.
이 두 부의 선교 여행은 이 개월 동안 마치게 되는데요. 총 천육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다녔고, 그리고 육백 명의 환우를 치료해 주었고, 그 중에 주님을 영접한 사람이 백 명이었고, 그리고 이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당시마 조선 땅에 세례 주는 걸 금하게 되어서 이 두 분이 고민하다가 어떻게 세례를 줄까 하다가 압록강으로 건너가서, 그는 조선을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압록강을 건너가서 그 건너편에서 세례를 주었다. 그래서 이 세례가 흔히 하는 말로 압록강 세례라고 불립니다. 예, 이런 에피소드가 이제 있습니다. 아, 신혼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릴리아스는 아, 다시 제중원과 명성왕후의 주치로 궁중을 오가면서 헌신적으로 사역하는데요. 아, 특히 명성왕후는 아, 릴리아스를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 아, 자매로서, 친구로서, 그리고 자신의 몸을 맡길 수 있는 여자로서, 특별히 미국의 풍습에 대해서 자주 묻고 선진 문물과 발전에 대해서 매우 그렇게 궁금을 많이 가졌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마다 릴리아스는 친절하게 자기가 살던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래서 그래 이제 복음을 통하여 세워진 나라고 선진 문물을 소개했는데, 그래서 명성왕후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혼이 빠지고 넋이 나가서 우리 조선도 빨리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대화를 나누었다고 그러죠. 하루는 겨울이 다가올 때 그녀의 일기의 기록에 따르면 명성왕후가 릴리아스에게 물었다고 그런 거예요. 크리스마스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대요. 이때 그녀는 이제 크리스마스라는 말의 의미를 설명해 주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러나서 이 날은 미국의 온 나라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서로 선물을 주고받으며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명성왕후는 며칠 동안 곰곰이 생각하더니 나중에 만났을 때 이렇게 말을 했다 그럽니다. 우리 조선도 미국처럼 그렇게 자유롭고 행복했고 강력했더라면 지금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가슴 아리면서 안타까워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때에 이제 꼭 크리스마스가 되면 명성왕후가 이 두 부부를 향해서 선물을 정성껏 준비를 하고, 그리고 언더우드와 릴리아스 호튼 여사를 만났을 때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면서 선물을 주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옆으로 미리 한번 인사하시죠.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하루는 명성황후가 크리스마스 날에 명성황후가 직접 타고 다니던 이제 국모의 가마를 선물을 해주었습니다. 그건 대단한 아, 영광이죠. 그리고 그 가마를 새롭게 푸른 벨벳으로 융단으로 쫙 깔아서 치장을 하고요. 그 안에 선물을 가득 담았대요. 그 정도로 명성황후가 릴리아스에 대한 사랑과 애정을 그 담은 선물인데요. 그 안에 이제 그 당시에 아주 귀중한 옷감, 그 비단 뭉치와 그리고 아주 왕실이 쓰는 돗자리, 그리고 다량의 계란, 그리고 꽁, 생선. 그러니까 그 당시 얼마나 가난했으면 <laughs> 여러분 계란도 선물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예, 얼마나 백성들이 못 살았으면. 어, 그리고 이제 언더우드 부인의 아들에게 이제 오백 원을, 어, 여러분 그 당시 오백 원은 어, 큰 돈입니다. 예, 오백 원을 그렇게 선물로 주면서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그렇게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어, 언더우드 목사님과 릴리아스 여사는 크리스마스가 다가올 때가 되면 고종과 명성황후가 어느 날 우리도 이 궁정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어, 부탁을 하더래요. 그래서 어, 그 부탁을 받은 이 부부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 어, 그 고종과 황후의 그 어, 메인 그 방 옆에 이렇게 추리를 만들고, 그리고 어, 그 당시 전기를 이렇게 끌어들여서 어, 전기를 넣어서 이렇게 점등하면서 함께 행복해하고 기뻐했다고 그럽니다. 어, 이 두 부부는 어, 서로에게서 매우 특별한 관계로 발전하는데요. 어, 그래서 이 두 부부에게 명성황후는 어, 또 어, 고종은 어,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 자신을 맡길 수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하고, 언제든지 스물네 시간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에 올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자녀들에게 겨울에 그 궁정에 그렇게 이제 그 호수에 얼면 스케이트를 타도록 그렇게 또 그렇게 또 인심을 베푸기도 합니다. 자, 다음 사진 한번 보시죠. 예, 이 사진을 보시면 이제 어, 이 사진 전에 그 가족 사진입니다. 어, 언더우드 목사님과 아, 이제 그 부인의 낳은 아들인데요. 어, 이 아들도 나중에 이제 우리나라 조선의 선교사로 또 섬기게 돼요. 예, 여기 이제 아, 우리가 아, 유의 있게 봐야 될 거는 어떻게 생겼느냐, 나이 차 이런 거 보지 마시고 <laughs> 이들이 입고 있는 옷을 보세요.
완전히 한복입니다. 예, 그 목사님도 그렇고 갓을 쓰고, 그리고 그 여인도 여인들이 쓰는 쪽돌이를 쓰고, 아이도 한복을 입혔다. 그만큼 조선에 대해서 그들은 사랑했고 조선 사람이 되고 싶었고 조선 사람을 그렇게 위해서 살았던 모습을 이제 반영한 것이죠. 그 자신들은 이제 미국 사람이 아니라 그들은 조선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모습의 사진입니다. 자, 릴리아스의 기록에 따르면 명성황후는 매우 품위가 있고 지혜롭고 똑똑한 여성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고종에 대해서는 <laughs> 매우 어, 부정적입니다. 고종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집이 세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고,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다. 무엇보다도 국가의 위기가 있을 때 왕으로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순간의 위기만을 모면하기 위해서 때로는 일본 편에, 때로는 청나라 편에, 때로는 러시아 편에 서기도 하고, 거기에 오는 모든 책임은 대신들에게 전가시키는 비겁하고 편협한 군주의 모습이다. 예. 자, 릴리아스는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문서 사역에도 힘을 썼는데요. 특별히 일제강점기에 아, The Korea Mission Field라고 하는 이제 그 문서 선교를 해서 이제 편집장이 되어서, 그래서 이제 주변 나라들에게, 특히 미국에게 조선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그렇게 보내기도 하고, 또 조선의 여성들에게 여성들의 인권과 계몽과 교육에 대해서 그렇게 활발하게 문서를 통해서 선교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 언더우드가 소천한 후에 사랑하는 남편을 한평생 추모하면서 한 권의 책을 집필했는데요. 다음 책 한번 보시죠. 자, 그의 책은 이제 어, 조선에서 상투자비와 함께 보낸 오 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오는 여러 이제 개정 정보를 통해서 이렇게 좀 세련되게 나중에 정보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에 상투자비는 자신의 남편 언더우드 목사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언더우드 목사님은 조선에 오셔서 조선 사람으로 동화하기 위해서 머리에 상투를 틀고 이 갓을 쓰고 그렇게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역사적 귀중한 사료가 되는 것은 당신 조선 백성들의 일상의 삶과 성품을 기록하고 있고, 조선의 왕실의 기록과 선교사들의 활동을 아주 상세하게 담고 있습니다. 귀중한 역사의 사료가 됩니다.
그녀는 천구백이십일 년 향년 칠십 살이 되었을 때 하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의 시신은 사랑하는 남편 무덤이 있는 양화진에 묻히게 되는데요. 자, 다음 양화진에 있는 그녀의 한번 비석을 보시죠. 왼쪽이 언더우드 목사님의 묘지고 오른쪽이 바로 이제 아내의 묘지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다섯 개의 묘는 그의 자녀들의 묘입니다. 네, 그의 자녀들도 이제 그의 부모를 따라 조선을 위해서 다 선교한 그런 신앙의 선교의 가문입니다. 그들의 가문 중에 삼 대에서 사 대를 이어 헌신한 가문이 바로 언더우드 목사님의 가문인데요. 제가 이제 릴리아스 이, 어, 이 선교사님 이분에 대해서 어, 이제 자료를 추적하고 또 이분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어, 이분과 가장 어, 비슷한 삶으로 살았던 한 여인이 제 머릿속에 싹 지나갔습니다. 그녀를 생각할 때마다 한 여인이 지나갔는데 성경에 보면 바로 마리아가 제 머릿속에 지나갔습니다. 어, 성경에 많은 믿음의 여인들이 많이 나오죠. 예, 그 대표적인 여인이 바로 이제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인데, 어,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보시면 오늘 우리가 낮에 좀 나눴지만 천사가 나타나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렇게 소리를 전해줍니다. 근데 마리아가 이제 이 소식을 전했을 때 이것은 정말 은혜의 소식이 아니라 얼마나 부담스럽고 그리고 이제 큰 짐이 되었을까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님이라 하라. 또 다른 측면에서 이 릴리아스는 조선의 선교에 대한 선교는 그녀가 가슴에 잉태하고 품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조선에 와서 잉태하는 것과 같은 게 아닐까요? 적지 않은 시간을 그녀는 고민하고 똑똑했던 여인이, 그래서 처음에는 아마 많이 당황되었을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아, 그렇게 그 지구의 반대편에 있는 그 힘들고 이런 말 표현하기 뭐하지만 그때는 미개한 아, 나라였잖아요. 어떻게 그런 나라에 가서 아, 어떻게 내가 그 일을 할 수가 있으리까? 삼십사 절에 보면 마리아가 말하기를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까? 아마 이때 마리아의 그 갈등과 고민과 번뇌가 바로 아마 릴리아스가 선교사로 조선에 헌신하기까지 그 어간에 있었던 기도 제목이었고 아마 헌신의 그런 갈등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결국은 그녀는 이제 삼십팔 절에 보면 한번 합독하실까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어다. 아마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는 조선에 왔으리라고 믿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제가 주님이 가라고 하신 곳 바로 조선을 향하여 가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녀는 조선에 올 때 그냥 온 게 아니라 가슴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잉태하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조선에 그녀는 그 예수님을 출산하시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시고, 그녀가 복음을 전하면서 꿈꾸었던 하나의 기도 제목, 품고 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조선의 땅에 전파되어 이 조선의 땅이 은혜와 복음의 땅, 구원의 땅이 바라는 것이 그녀의 꿈이었고, 그리고 그 꿈은 지금 이루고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조선에 왔던 선교사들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그 헌신과 믿음을 기억하고, 오늘 이 시대에 우리도 그 영맥을 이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찬양 들으시고 오늘 주신 말씀과